천구백구십 년 이월 오일 도전님 훈시 말씀입니다. 보름치성은 제주도에서 하는데 내수임원 백 명, 외수임원 쉰 명으로 하자. 다 참석하려 해도 숙소가 부족해서 안 된다. 앞으로 종단에서 투표하는 제도를 없앤다. 도원은 나중에 고치도록 해야 한다. 종무 각부의 부장, 부원들은 지방 상급임원의 추천으로 임명했다. 추천자는 방면 상급임원의 책임하에 뽑았다. 감사원장 산하의 징계, 사정위원회가 있는 줄 아는데 그릇된 거다. 감사원에 감사원장을 둘 필요가 없고 방면의 문제 제기시 감사원에서는 사정위원회에 알려서 검토하여 여기서 일단락된 사안은 마무리 짓고 징계의 필요시 징계위원회에 회부하고 징계의 여부를 세밀히 검토하여 징계를 내린다. 교정부와 정원에서 뽑되 도를 알아야 함으로 오래되고 될 수 있으면 학력이 있는 자를 써야 한다. 임원이 연속 오 회 이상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않을 때 출석부 명단에서 삭제하라. 우리는 모든 평가를 공로로 한다. 포덕공로, 사업공로 등으로 한다. 방면도 자기 방면의 위치를 알아야 한다. 도주님 제세시 무극도부터 더 고생을 많이 하고 오래 닦은 사람들보다 나도전님의 공로가 많음으로 나를 부르고 찾으셨다. 성성적에 따라 방력이나 통솔력 등 모든 것이 나타난다. 제세시에도 일 년의 모든 결산을 성금으로 가름했었다. 우리 일은 혼자서 못한다. 우리 일은 정성스런 마음으로 하면 다 된다. 도인의 자녀는 낳자마자 도인이지만 팔 세가 되면 스스로 사리를 알므로 입도치성을 시키고 용돈을 아껴 성금을 모시게 하여 정신을 이끌어 주도록 하라. 우리의 성금 예산만으로도 대학을 충분히 짓는다. 본전 뒤에 약 삼천 평 되는데 건물 영대가 천오백 평 정도 들어선다. 도에서는 돈이 필요 없다. 그러나 도인을 만드는데 그것이 아니면 안 된다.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회가 발전해야 한다. 그러므로 대학을 설립하는 것이다. 여주수도장을 지을 때 십육 년 육만 호였는데 어려울 때였는데도 남자 고등학교 대진교등학교를 지었다. 그런데 지금은 약 사십만 호이므로 많이 발전하였다. 많은 도인이 나오고 발전되는 것은 학교 때문이었다. 대학을 짓는 것은 방편이고 울타리며 대학을 지으면 더 많이 포덕된다. 작년보다 지금 십육만 호가 불었는데 이는 여자고등학교 건립 때문이다. 대학을 짓는 것은 우리 종단을 위한 거다. 오, 육 년 전에는 구두장사도 해보고 옷장사도 했는데 이는 그 당시 도장을 운영을 어떻게 하냐고 물어올 때 방편을 삼기 위함이었다. 이제는 상관없다. 칠십 년대 초도인이 약 일만 오천 호 정도로 성금이 십만에서 이십만 원 정도였다. 그 당시 다른 물자는 아껴서 쓰나 구호자선, 이웃돕기 등에는 절대 아끼지 않았다. 그래서 감사장, 표창장을 많이 받았다. 이는 돈 주고 돈 사는 것이다. 학교를 지으면 완전히 인식이 달라질 것이다. 포천의 학교 부지가 육십에서 칠십만 평 인대의 한 사람 명의의 땅이라 구입할 수 있었다. 이런 정도의 땅이 한 사람 명의로 되어 구입이 용이했지. 그렇지 않으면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안 된다. 내가 한다고 하여서 안 되는 것이 없다. 도, 사회, 가정에서의 위치를 알고 처신처세하여야 한다. 사이비니하여 주위 가족이나 친척들이 말리는 차원에서 탈피하여 민족 종교로서 모습을 가지도록 하라.